안녕하세요. 이쁜소영이라고 합니다. 아버지랑 같이 점심 먹으러 왔어요. 아버지랑 같이 점심 먹으러 왔기 때문에 지금 점심 먹으려고 합니다. 네.
통장이 되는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
어? 어?
통장이 되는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통장? 무슨 통장?
됐다. 내가 니한테 물으면 잘못다. 빨리 먹고 가야 된다.
네.
감사합니다.
통장? 무슨 통장? 아우, 추워. 오늘 날씨 엄청 춥다. 어. 춥다. 날씨 진짜 추운데, 오늘 날씨. 아우, 추워. 아버지 얼굴도 잠시 보였다. 아우, 추워. 추워, 추워. 왜 이리 춥냐? 아우, 추워. 아버 자리를 옮길까? 더 여기 바람 들고 춥고.
어, 됐어, 됐어. 밥 먹고 바로 가지. 뭐. 그래, 여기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그 옷을 많이 입고 오든지.
옷 많이 입었어.
음.
자리를 잘못 잡았다. 여기로 잡을 거.
사 먹는 거랑 다 알겠는데 이게 지금 그래? 가게에서는 한 삼만 원 받겠네 그럼? 이만 원.
여기에서 이거 먹어본 적 있나? 아버지.
몰라, 한번 와봤나 기억 없네.
아저씨들이랑 같이 안 와본 적 없나?
인천이 그렇게 짧냐?
어.
우리
어, 진짜 춥다.
아, 남들이 다 커.
안경 가게를 한번 갔다 와, 갔다가 가야 되겠다. 집 근처에 나는.
왜?
이게 자꾸 내려간다, 이렇게. 안경이.
이거 꼽으려면 안 돼? 줘봐.
아, 구부리면 또 망가지는 거 아이가? 망가질까 무섭다. <laughs> 망가지면 큰일 난다. 이거 돈 좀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 오늘 저녁 약속 네 시 있다 그랬나?
니도 가려고?
어, 미숙이 만나러 나도 가야지.
돌아야 그냥.
어?
백만 원 갖고 와.
딸내미 왜 또라이인데?
아버지 만난 건데 왜 네가 왜 끼어?
어?
미숙이 싫다며.
아버지 만나러 갈 때 내가 있어야지.
왜?
아버지 개그하는 것도 보지. <laughs> 개그 아까 전에 했잖아.
니는 니 아는 사이나 만나지.
아버지, 아버지 개그한 거, 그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네가 왜 아버지랑 놀냐고.
아까 개그했던 거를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서 아쉽다. 그 아버지 미숙이 만날 때도 또 개그하는 것도 찍었어야 되는데, 이따가. 그래서 따라가려고.
아이고, 빨리 먹고 가자.
어.
우회, 부해장 드리겠습니다. 우해장국? 네.
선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선지 먹을 줄 아냐?
어, 나 먹을 줄 알지.
소스 저기 있습니다.
네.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야, 니 선지를, 야, 니 다이어트 하잖아. 선지 하나만 먹어보자.
어, 먹어. 드세요.
니 살찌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다, 다이어트 하는 중에.
아버지 밥 반 나눌래?
아이고, 니 다 드세요. 니 또 내 모르게 또 가서 라면 한 개 끓여 먹으려고. 아이고.
아니, 그건 아니고. 밥이 너무 많아. 그럼 좀 먹다 남길까? 아니지.
예, 예.
먹기 전에 미리 퍼놓고 있어야 되겠다.
뭐, 잠깐만, 이거.
거기다 이 정도면 되나?
좀만 줘, 좀만. 니 또 가서 올라가서 라면 끓여 먹지 말고.
이 정도. 됐지. 살 빼는, 살 빼야 돼가지고.
말로만 살 빼고.
한 이 정도. 됐다. 난 이 정도면 되니까. 오케이.
누나 말로만 살 빼더라, 말로만.
아니, 나 살 빼고 있잖아, 열심히. 열심히 살 빼고 있는 사람한테 왜 그러나.
말로만이야. 내가 봤어.
뭘 말로 먹.
아이고, 뜨거워라, 뜨거워라.
그거 뜨거우니까 좀 조심해서 먹어야 된다.
그래도 너무 나처럼 작으면 안 되고 지키 남자라고. 아니, 나는 언제 특히가 아니야. 언니 나는
아우, 너무. 이거 얼큰해서 좋긴 하다. 어제도 매운, 어제도 매운 거 먹, 많이 먹었는데. 음, 여기는 밥을 흰, 흰밥으로 안 해. 현미로 안 하네.
어디
응? 그거는 왜 뼈가 많아?
해장국이니까.
아, 해장국, 해장국이어가지고.
이거는 선지고. 그래.
그래서 뼈가 많나?
아니, 여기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나 보다.
이번에
아닌가? 전골, 아, 전골 때문에 했나 보다.
어제 왔는데 내가 점심 먹자 해서 또 하길래 안 끝나가 그러나.
와, 이거 엄청 뜨거운데?
뭐?
뜨겁다고.
여자, 여자애들은 그런 거 잘 모르니까. 남자, 남자가 한 명 있었어야 되는데.
아버지 것도 뜨겁겠다.
어, 이거.
뜨겁지? 빨리빨리 먹다간 딘다. 혓바닥 딘다.
대부분 요만큼이라도 관심이 더 있지 않나?
어, 이거 나니까 소스고 나발이고 필요 없다.
소스 필요 없다고. 깍두기 먹어야 된다, 이가. 그냥 깍두기 이거 두 개를 그냥 이렇게 잡아서 먹어야 되겠다. 자를 시간이 없다.
그거 아직도 있는 거 아니야?
그대로 가라앉아서 입력하려면 입력을 못하는 거야.
그대로 있잖아.
그 위에다가 메모리를
그거야, 그래, 그거야.
아직도 있어.
그치, 그럴 거야.
그리고 나와 있는 기능이 보여.
깍두기 하나 잡는다는 거 두 개 잡아서 이렇게 먹고 있다.
메모리가
들어가지 않고
오일 있었는데
하루 보통 형만 먹었거든.
몸도 안
그러니까.
니 벌써 밥 다 먹었네.
어?
니 벌써 밥 다 먹었네.
이거 아직 넘었잖아.
밥 돌려줘?
어?
밥 돌려줘?
아니? 나 이 정도면 되는데 왜? 아빠 배불러?
아니, 니가 적은 것 같았어.
아니? 이거까지 먹으려면 배, 배 터질걸. 나 그거 살 빼고 있잖아. 열심히.
나중에 휴가 가서 얘기 많이 했어. 나도 지금 그래서 형이랑 갔다 와서 그 전에 일찍 갔다 봤거든. 나도 이렇게 내가 나도 한국에서 쉬는 일이 일이 앞으로 내가 식 전에 있겠어? 그러니까 그래서
근데 왜 그렇게 일찍 가, 오늘?
뭐?
오늘 왜 그렇게 일찍 가?
해야 될 게 있어서.
어?
유럽 혼자 유럽 혼자 유럽을 가는 것도
할 일 생겨서.
아, 할 일이 생겨서. 그래서 일찍 간다고.
유럽 아, 혼자는 나는 유럽, 유럽까지는 엄두가 안 나더라고.
아니, 저녁에 약속 말이야.
아, 서울 가야 되니까.
아, 서울 가서 만, 만나니까 일찍 가야 되는 거구나.
번역기가 얼마나 좋아.
내일, 내일, 내일도 약속 있잖아.
근데
내일 눈 많이 온다던데, 전국에. 그거 오늘, 오늘 저녁에도 추울 수도 있다고 칠 도라고 하니까 따뜻하게 입고 가라고 하던데, 뉴스에서. 그렇게 얘기하던데. 어제, 어?
벗고 살죠, 뭐. 벗고 살아. 벗고 살면 된다고. 벗고 살아. 더워 죽기 때문에.
어떻게 벗고 사는데? 추워 죽겠는데.
아, 이거 얼큰하다, 그지?
어, 물 줄까?
아이, 됐어.
그럼 그만 먹으면은 너무 영어가 없으니까 그냥 노래가 없대. 한국에서 배우고 애들 많이 해. 근데 걔, 걔 많이 듣잖아. 그래. 근데 보니까 너무 잘해.
미드가 가장 넘버원 레슨 되지 않아?
짜장면 솔직히 위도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은 아니지만 나도 예전에 그런 거 같아. 똑같아. 나도 노래를 노래 듣는 걸 좋아하니까 옛날에 팝송 막 이런 걸 엄청나게 듣거든. 음악도
한 개만 시켜서 나눠 먹을 걸 그랬나?
그러면은
그러냐?
왜?
영어를 잘하는 거랑 잘하는 거랑 약간 다른
아버지가 많이 먹잖아.
아버지 많이 먹는다고?
그래.
단어를 엄청나게 알아.
그거 갖고 되겠냐? 내한테 양 차겠냐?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이게 이제 번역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
<laughs>
나 번역
나는 조금만 먹고 아버지 나머지 다 먹으면 되지.
일, 이 학년쯤 되면 이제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을 따라 부르다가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니까
그럼 되지. 하나, 한 개 시켜가지고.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단어만 엄청나게 알았던 것 같아.
얘들은 천생이야.
왜 이렇게 맵나 했더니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좀 맵네.
말을 못한다니까 이게 알아는 듣는데 단어만 늘려, 단어만.
여기 청양고추 들어가서 매운 거다.
대화를 못해. 그냥
아버지 물, 나도 물. 오. 딸내미 개그해, 개그했다, 개그.
말도 안 되는 많아.
왜?
일부러 그런 거야.
여행기도 여행기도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그냥 힘이 없으니까.
오늘 서울에 따라가가지고 아버지 개그하는 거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짐과의 전쟁이었어. 나는 짐? 짐과의 전쟁이었어. 여자애들 매일
못, 못 오게 하니까.
왜?
맵죠.
원래 그래. 왜 그러냐 그랬더니 원래 그런 거래.
아, 맵다. 고추가 너무 매운데?
잘하는 거야?
어. 그런 얘기 자체야.
와, 와, 불난다, 불.
싱가포르에서 간 거야. 여자애들 이사를, 이사를 갔어.
입에서 불난다, 불.
이사를 가서 방에 들어갔는데
깍두기 안 먹을 거지?
너무 많이 방에.
그럼 내가 먹는다.
그래서 문을 문을 땡기면서 만난 머리가 아프고 문을 열면은 시끄럽고 막 전진 들어오고 튀는 거야.
어떻게 대답해? 남친이 아니라 뭐 뭐 지인, 남자 남자가 남자 다른 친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지인, 지인으로
재밌는 이야기.
그럼
뭐라고 대답해?
그거 어떻게 대답해?
이러면 이렇고 이러면 이래. 그러면 어떡해?
공기청정기라도 사줘. 그러면 좀 다이어트 할 것 같은데.
와, 이거 잘라야 된다. 아.
그래.
야,
오엑스잖아.
야, 그거 좋네. 갈비도 있고.
오엑스잖아, 오엑스.
선지에 또 더 맛있는가 보네.
선택해서 좋은 대안을 얘기해주잖아.
난 선지만 있는 줄 알았더니.
아버지, 이거 이렇게 잡을 테니까 잘라봐라.
그랬죠? 많이 힘들었죠?
가위로. 어우, 허이, 내가 손을 잡을게. <laughs> 아버지 손을 잡고 자른다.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차피 손 닦으면 되니까 괜찮다.
아픔이 없어.
와, 홍성은 좋겠네.
이게 정답이야.
한 개 더 잘라야 된다.
아, 그게
갈비가 막 선지에다가 막
이게 정답이야. 그러니까 오엑스로만 하면은
아, 잠시만.
엄청 좋네, 이게. 많이 먹어라.
응?
난 선지하고 없는 줄 알았더니, 야.
배부르다, 근데. 나는 벌써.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야.
아버지 옷에 튀기면 안 된대. 내 옷에.
이렇게
아, 내 옷에 튀길 뻔했다. 내 얼굴에도 튀기면 안 된다. 어, <laughs> 무섭다. 뒤로, 뒤로. 아, 내 옷에 튀겨버렸어. 아버지.
뭐, 너
니 이쪽만 입에 다 씹어 먹어라, 그냥.
어? 아, 손 더러우기, 더러워지 싫어가지고.
그냥 손으로 들고 먹어, 그냥.
<laughs> 아, 어, 이제, 어, 이제 없다.
있어, 하나.
안 어딘데? 이거, 아, 됐다.
옆으로 발라 먹으라, 그럼.
어, 왜냐면,
발라 먹어, 입으로 그럼.
손 더러워지 싫어가지고. 그래서 가위로 잘라달라 했던 거다.
처음이 열두 시간 한 시야.
뉴욕, 뭐, 무슨 걸? 그리고 그때 가는 사람들 아니야?
그럼 내일도 가야지.
너무 빡세게 일정을 잡은 거 아니야?
아, 아버지, 내 옷에 다 튀겼다. 흰, 흰, 흰 바지에도 튀겼다. 아, 오늘 빨, 빨래 돌려야 되겠다.
아유,
아니, 해 떨어지면 소름이야. 아니, 운전을 했어.
형은 운전, 형은 운전해.
빨래 돌려야 된다. 흰 바지에 묻어서 가지고. 오늘 괜히 흰 바지 입고 왔다. 검정색 바지 입고 올걸. 에이, 내가 잘못했다.
백 마일을 밟는다고?
백 마일이 얼마야?
일 킬로미터
백이십 마일.
칠십오 아유, 너무 영해.
아버지 근데 배불러 보인다. 밥.
어.
아이고, 잡고 먹어야 되네.
하와, 하와이에서 넘어, 넘어왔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있어. 가족 모임이야. 그래서
아우.
그러니까 토요일 밤 빼고 일요일부터
깍두기.
얼굴 얼큰하네.
얼큰하지? 아, 고추가 있어서 얼큰하지 않아, 아버지. 아, 콧물 찔찔 나온다. 청양고추 때문에. 휴지 줄까? 아버지도. 아, 매워. 아, 매워. 한 시 십일 분이다.
두 시까지 갈 수 있어.
응?
두 시까지 갈 수 있다고.
응.
아, 매워.
괜찮아. 뭐 시키가 별로 없어서.
아, 콧물 나온다. 아, 너무 매운데. 아, 매워. 맵지만 그래도 깍두기 먹자.
약간 나는 언니는 챙긴다고 생긴 건데 나 약속 있다. 언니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아, 매워. 맵지만 그래도 맵, 맛, 맛있다. 아, 매워. 입에서 좀 불나긴 하네. 어우.
원래 나랑은 애들도 연락 안 해. 어머니
맵지만 그래도 깍두기 먹어야 된다.
얼큰하게 맛있네.
아?
얼큰하게 맛있다고.
얼큰한 게 맛있다고?
누나가 연락을 안 되는 거야. 왜? 나고 왜? 어머니 생일, 엄마
한 번도 안 먹었는데 꼬였다고?
난 국물을 포기할래. 매워서. 아, 매워. 어우, 매워.
엄마, 우리 애기들
봐봐.
힘들다.
사 먹어도 힘들잖아. 어머니 집에 가면. 집에 가면은 이제 엄청 점점 커졌기 때문에 어 힘들잖아. 엄마가 아버지 안 그래도 일주일 다니면은 엄청 힘든데 그 생각에 그냥 다른 거 다 했어. 그래서 어머니는 가면은 어, 음식을 막 열심히 바리바리 해서 먹는 때도 있었지만 거의 사 먹고 이제 간식 식으로 먹는
아버지 커피 먹을 거 봐.
아무튼
안 먹어. 집에 가서 먹지.
저녁 그렇게 지내죠. 근데 그래서 우리 집에서 정말? 네? 이러면서 전혀 그런 생각 안 하시는데 갑자기 그 집이 조금 그러니까 싫어서 그런 건지 이러는 거야, 신랑이. 어? 응. 맨날 그 매형이 어? 루틴으로 잘못했다 못 잤다고 어, 투덜거리고.
오. <laughs> 나 오늘따라 개그하고 있어.
그런 거 아닐까? 근데 다 거기가 복합적인 거야. 어. 근데 한 번도 거기서 자려던 얘기를 별로 안 해. 너무 사람이 없는 거잖아. 근데 애인도 없잖아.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 빠빠이.
전혀 삼겹살, 푸쳤어요.